안녕하십니까. 대하소설이자 가전장편소설 시리즈 6권과 개정판 시리즈 8권 저자 소설가 출봉 정항암입니다. 오늘은 쉬운 소설쓰기 제1장 소설쓰기를 준비하는 마음 또는 자세에서 다섯 번째 소설가로서 인생에 대한 철학 지니기, 여섯 번째 소설을 쓰는 요령 순서로 강의하겠습니다. 저자의 경험으로 볼 때 필사가 소설쓰기 공부에 큰 도움이 됩니다. 소설 형식이 숙달되어서 익숙해질 때까지는 지문과 대화 형태로 이루어지고 시제가 현재 완료형으로 된 등단 작가의 작품을 선택해서 필사하기를 권합니다. 더불어서 다른 작가의 작품이나 소설가 출봉 정항암이 창작한 대하소설이자 가전장편소설 세 번의 운명 시리즈 6권과 개정판 시리즈 8권 중 제1권 질경이꽃 피는 날과 제2권 어둠의 미로를 지나서를 추천합니다. 이 책은 인터넷 북팔 웹소설 사이트에서 세 번의 운명이라는 필명으로 연재하고 있으며 유튜브 영상 강의 하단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면 쉽게 볼 수 있습니다. 강의를 들으시고 좋아요 또는 구독을 클릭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다섯 번째, 소설가로서 인생에 대한 철학 지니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태어날 때부터 시나 수필은 물론이고 소설을 쓰는 재능을 지녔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이 태어나서 살아가는 동안 환경에 따라 성격과 마음씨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인터넷 어학서전에서 말하는 성격은 각 개인의 특유한 성질이나 품성을 말합니다. 성격은 잘 변하지 않습니다. 언어 구사 능력이 좋다고 해서 꼭 글을 잘 쓰는 것도 아닙니다. 사람은 소설을 잘 쓰려면 각자 나름대로 사물을 남다르게 보는 발상의 전환 등 인생과 현실에 대한 철학을 지녀야 합니다. 왜냐하면 시나 수필 또는 소설은 인간이 살아가는데 중요한 인생관이나 세계관을 연구하는 학문인 철학에서 비롯되기 때문입니다. 여섯 번째, 소설 쓰는 요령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소설은 독자를 이해시키는 데 간단하고 자연스러울수록 좋습니다. 유식하다는 것을 보이려고 미사여구나 작문을 쓰다 보면 소설이 흐트러질 수 있습니다. 감동은 꾸밈 없이 진술한 데서 나옵니다. 이해하기 편하고 간결해서 물이 흐르는 것처럼 막힘이 없고 자연스러워야 합니다. 소설을 쓰는 요령으로 단문, 중문, 복문이 있습니다. 소설 쓰기를 할 때 익숙해질 때까지는 단문으로 써보는 것이 좋습니다. 소설을 쓰는 요령으로 1. 연속되는 글에서 한 번 나온 명사나 대명사로 대체하기. 2. 동일한 단어가 반복될 경우. 3. 3인칭을 3인칭 대명사로 문장 합치기. 4. 소설이 사물주어를 쓰는 문장에 대해서 알아보기. 5. 소설에서 문장을 연결하거나 계속해서 지문을 쓰는 일. 6. 소설의 시제. 7. 정확한 소설 쓰기. 8. 소설을 창작한 다음 첨삭하고 교정하기. 9. 단문, 중문, 복문에 대해서 살펴보기 등입니다. 1. 연속되는 글에서 한 번 나온 명사를 대명사로 대체하기는 연속되는 문장에서 같은 단어가 반복된다면 대명사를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명사는 보편적으로 대명사보다 깁니다. 일단 한 번 소개된 명사는 대명사로 대체합니다. 대명사는 명사를 전제로 하므로 명사 없는 대명사는 불가능합니다. 대명사는 명사를 전제로 해서 그 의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소설가 출봉 정항암은 이미 출간한 대하소설이자 자전상편소설 세 번의 운명 시리즈 6권을 첨삭 교정해서 개정판 시리즈 8권으로 펴냈다. 소설가 출봉 정항암은 자신이 살아온 파란만장한 인생역전을 소설로 펴내서 소설가로서 입지를 굳혔다를 다시 쓰면은 소설가 출봉 정항암은 이미 출간한 대하소설이자 자전장편소설 세 번의 운명 시리즈 6권을 첨삭 교정해서 개정판 시리즈 8권으로 펴냈다. 그 다음에 소설가 출봉 정항암을 그는으로 받아서 그는 자신이 살아온 파란만장한 인생 역전을 소설로 표현했다. 앞글에 있는 명사를 뒷글에서 그는이라는 대명사로 받은 경우입니다. 참고로 오해의 소지가 있는 경우에는 앞글을 대명사로 받지 않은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면 말단 공무원 다운은 옥녀를 사랑했다. 동사무소 방위병 병안도 옥녀를 사랑했다는 말단 공무원 다운은 옥녀를 사랑했다. 동사무소 방위병 병안도 옥녀를 그녀로 바꿔서 그녀를 사랑했다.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또 그리고 말단 공무원 다운과 동사무소 방위병 병안은 옥녀를 사랑했다로 또 쓸 수가 있고, 말단 공무원 다운은 옥녀를 사랑했다. 동사무소 방위병 병안도 옥녀를 사랑했다. 말단 공무원 다운은 뜨거운 열정으로 그녀를 사랑했고, 동사무소 병안은 감정이 없는 것처럼 무덤덤한 마음으로 그녀를 사랑했다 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자는 뜨거운 열정으로 그녀를 사랑했고, 후자는 감정이 없는 것처럼 무덤덤한 표정, 마음으로 그녀를 사랑했다로도 고칠 수가 있습니다. 말단 공무원 다운을 전자로, 동사무소 방위병 병안을 후자로 지칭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뒷면에서 오해가 소지가 있을 경우에는 그는이라는 대명사를 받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